에서는 공식 해시태그가 인사가 있는데요. 본인 해시태그에 걸맞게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열지 마시고요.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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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직 열지 마시라고 제가 여덟...
그게 아니고 지금 예고편 리액션 딴 거예요.
그래?
다 같이, 다 같이 한 번씩 하죠. 다 같이.
카메라 한 대.
다 같이 한 명씩 이렇게 따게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별로 그렇게 딱히 큰 재미는 없었고요.
네.
예, 예, 예. 윤지성 리액션 재벌.
제발.
제가 아무 말이나 할 테니까 그 멋있는 리액션을 좀 해주시는 건 어때요?
아, 자기소개하는 시간이에요.
네. 아, 그래요? 미안, 미안, 미안.
예, 예, 예. 에, 제 말에 조금, 조금만, 조금만 귀를 기울여주세요.
그 흐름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죄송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워너원 윤지성입니다. 와! 윤지성입니다. 와!
오케이.
좌우명 섹시하자.
차마 본인이 말 못했어.
아, 해보겠습니다.
평소
안녕하세요.
변성기 아니죠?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아니, 좌우명 병원 가자 아니었어, 방금? 감기 걸리신 것 같아가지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빨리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하성운입니다.
방구 느끼지 말고. 방구, 방구 꼈어. 방구 꼈어. 방구 꼈어. 내가 들었어. 방구 꼈, 내가 들었어. 내가 방구 들었어. 방구 꼈어. 진짜로.
야, 야, 이 타임 끌었어.
들었지?
이 타이밍에.
너 끌어봐. 끌어봐.
누가 이 타이밍 끌었어.
안 나가는데.
너무 긴장을 하면 또 방구가 나올 수도 있어요.
배가 아프다더니.
이런 부분은 좀 살짝 멤버들끼리 이해를 해주고, 네, 난 넘어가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긴장하면 그럴 수 있지.
아, 아무튼 저 아니에요. 저, 저 넘겨주시면 안 돼요?
왜요?
Sweet guy.
Sweet guy.
만남.
관린이가 편안하게 영어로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Sweet guy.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너원 막내 라이콘입니다.
아, 영어로.
뭐야?
야, 여기. 아니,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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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관린이한테는 이게 영어예요.
여기 네.
영어는 영어죠.
아니, 외국어죠.
영어로 해달라 했는데 무슨.
영어가 아니라 외국어죠.
나 이상해.
흐름을 전혀 이해.
아니, 영어로 해달라 했는데 무슨 관린이한테.
Uh, hello, there's fans all around the world. Uh, hope you guys can keep supporting us, and we'll keep working. Thank you so much. Uh,
어, 나도 사실 저 말이 하고 싶었어.
Really? Oh, yes.
네. 충분히 공감하는 부분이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 그 왜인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애교가 별로 없는데, 없는데.
네.
나보고 애교를 시키니까 너무 힘들어.
음. 저기 술 깨고 방송하시고. <laughs> 술 깨고 방송하시고.
five, six, seven, eight.
네, 네.
A, A, 빼요.
뭐야?
인간 각도기. 제가 그 나이키 있잖아요. 그걸 하는데 제가 각이 딱 해서 이걸 이렇게 각도기라고 부르는 걸 제가 한번 봤거든요.
아, 보여주세요.
이, 이거 있잖아요.
아,
이거 하는데 다리 모양 이거 보고 나이키라고 하, 그 각도기라고.
아디다스 안 되죠, 아디다스. 아디다스 안 돼요, 아디다스.
저는 아디다스를 보고 싶어요.
아디다스요.
예.
아디다스 아니면 푸마, 푸마.
푸마 하면서 자기소개.
아, 인간 각도기인데 갑자기 푸마 하면서 자기소개.
네. 그냥 그, 그 각이 잘, 그 각이, 그 각이 어디든 중요하니까.
뭐, 그 어디에든, 어디에든 각도가 중요하니까.
하나, 둘, 셋. 그럼 인간 각도기지만 푸마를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늘.
안녕하세요. 워너원 박우진입니다.
음방 엠씨 꿈나무.
오.
어.
자, 대휘 씨 다음 소개해 주시죠.
네, 워너원이 컴백했습니다. 워너원 중에 귀염둥이를 맡고 있다는 막내 누구일까요? 이대
이관린! 방송사고 커트!
워너원이 컴백했습니다. 뷰티풀, 아름다운 그대에게 이대휘 씨가 곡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노래 큐.
잘 된 거 맞죠? 자기소개.
네.
네, 자기소개 잘 된 거 같고요. 자,
우리 이름은 아실라나?
자기소개.
<laughs>
나.
사실 우리,
우리 이름은 아실라나?
어, 저 이름을 얘기를 안 했어요. 이거 안 해도 되는 건가?
아, 아니야, 너 자기소개 했어.
그, 그 사람.
해외 갔을 때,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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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에이, 에이, 에이.
아! 나는 아, 방, 방귀 끼네!
자기소개 시간인데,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자기소개 잘 된 건지 모르겠지만, 네, 자기소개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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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마.
오케이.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